자, 육백사, 사백육십 번입니다. 두 일 차 부등식의 해가 서로 같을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지금 두 번째 식은 어, 해를, 해의 범위를 구할 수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두 번째 식을 먼저 풀겠습니다. 자, 분배 법칙 하면 이 엑스 플러스 십육. 자, 그리고 마이너스 사 엑스가 있고, 우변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육이 있습니다. 자, 이 엑스랑 마이너스 사 엑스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인데, 자, 넘겨주시면 요 플러스 x가 되죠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x가 됩니다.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x가 되겠죠? 자, 이렇게 되죠. 자, 상수는 반대쪽으로 넘겨주겠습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십육이 됩니다. 자, 육 마이너스 십육은 마이너스 십이죠. 자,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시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x는 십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부등식의 해의 범위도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. 자, 첫 번째 식 소수가 있네요. 그죠? 소수 있을 때는 한 자리 소수니까 십을 곱하면 이 엑스 플러스, 자, 여기도 십을 곱해서 십. 자, 여기도 십을 곱해서 십 엑스 플러스 여기도 십을 곱해서 십 케이가 되죠. 자, 넘겨주시면 자, 십 엑스에서 이 엑스를 빼서 팔 엑스가 남고요. 넘겨주시면 십 빼기 십 케이가 됩니다. 자, 양변을 팔로 나눠주면 약분해서 없어지고, 자, x는 팔분의 십 마이너스 십 케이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요. 자, 그러면 요 부분이 요 부분이랑 같아져야 됩니다. 따라서 팔분의 십 마이너스 십 케이는 십이 돼야 되죠. 자, 십으로 다 약분할 수 있으니까 약분해 버릴게요. 그러면 일 마이너스 케이는 여기도 일이 돼요. 자, 양변에 분모 팔을 곱해주시면 일 마이너스 케이는 이 분모 없어지죠? 팔이 되고요. 자, 넘겨주시면 일을 넘기면 마이너스 일 되니까 마이너스 케이는 칠이 됩니다. 케이는 마이너스 칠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죠.